한국 시장에 투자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피똥을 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미국 시장으로 떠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해도 한국 증시는 너무나도 매력이 없고 그 원인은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 요소들 때문입니다. 이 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현실을 보여주는 표고요. 굉장히 유명한 그래프인데 대한민국 시장의 전체 시총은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는 그대로임을 보여주고 있죠. 아무리 경제가 성장을 하고 기업이 돈을 잘 벌고 또 산업의 규모가 커져도 주식이 쪼개지고 추가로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가치는 오르질 않고 오히려 떨어지는 겁니다. 한국 시장에 투자할 이유가 없음을 보여주는 지표고요. 계속 한국 시장이 이런 식으로 간다면 작전 치는 것 외에 정상적인 투자 방법으로는 영영 돈을 벌 수가 없을 것이고, 더 비극적인 것은 주식의 가치가 희석되는 것 외에도 더 많은 지뢰가 존재하고 있다는 건데, 과연 이 수많은 지뢰들이 제거가 될 수 있을까? 만약 그럴 수 있다면 한국은 비로소 선진 금융시장이 될 수 있겠죠. 고로 선진 금융시장이 되기 위한 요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증시가 앞으로 바뀌어야 될 부분, 이제까지 한국 증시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그 부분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부터 보면은 오너 리스크가 일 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오너 리스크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대기업 집단을 지배하는 재벌이라는 시스템이 앞으로도 계속 지속 가능한 시스템인지 진지한 질문을 던져봐야 된다. F킬라에서도 재벌 일가에 대한 스토리를 자주 다루고 있습니다. 정씨 회사, 허씨 회사, 구씨 회사, 여기에 투자하지 마라. 뭐 그런 제목으로 제작을 한 적이 있고요. 어, 이 가문들이 대표적인 재벌 가문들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재벌 일 세 때는 창업자의 형제들까지 합해봤자 그 수가 한 자릿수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재벌 삼 세랑 재벌 사 세가 세대를 거듭하면서 등장을 했고, 이제 수십 명의 회장님들이 출연을 한 상황입니다. 이분들이 다들 대한민국에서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중인데, 어, 그런 과정에서 잡음도 많이 들리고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상속되는 과정에서 기업이 쪼개지고 쪼갠 걸 또 상장을 하고 그런 만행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일어나면서 투자자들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속 가능성에 의문을 갖게 되는 겁니다. 어, 이 재벌들이 남들보다, 다른 사람보다 더 산업을 더 잘 이끌어가고 국가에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면야 재벌로서 의미가 있는 건데, 현재 재벌 삼 세랑 사 세들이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그게 아니라 국가에 오히려 민폐를 끼치고 있는 부분이 더 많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이들이 기업의 주인이다 보니까 그냥 기업을 선대로부터 공짜로 넘겨받았다라는 건데, 경영 능력의 입증 절차가 없이 넘겨받았다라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글로벌 경쟁 시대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증명이 안 된 리더가 기업을 이끌다 보니까 어, 그 회사가 부실 경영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지고, 예를 들면은 어, 정몽규나 정용진 같은 케이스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런 기업들은 무능한 리더 아래서 경영 위기를 맞이하게 되고 직원들과 투자자들이 고스란히 그 피해를 떠안고 있다라는 것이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재벌의 후손일 뿐인 정용진과 검증 과정을 두루 거친 유능한 쿠팡의 의장이 만나면은 싸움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한쪽은 시장이 돌아가는 상황 자체를 아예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들이 죄다 좌충수가 될 뿐이었고, 이마트의 현재 상황을 보면은 단지 유통업 일 등을 쿠팡에 밀려났을 뿐만 아니라 발등에 불이 떨어졌을 때 그 타이밍을 놓쳤다 보니까 지금은 초가 삼간을 다 태우고 있는 그런 모양이 돼버린 겁니다. 그럼 투자자들이랑 또 회사 직원들은 뭔 죄냐라는 거죠. 오너 리스크의 민낯을 볼 수가 있는 게 이런 틀린 결정들을 경영인이 한 것이 아니라 오너 일가 혹은 오너가 했다라는 것이고, 이에 대한 책임은 임직원들이 져야 되는 그런 그림이라는 겁니다. 오너들은 구조조정의 칼바람을 전혀 맞는 입장이 아니다. 대한민국의 오너들은 비등기 임원으로 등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권리는 취할 뿐이고 책임은 지지 않는 그런 구조가 바로 한국의 재벌의 민낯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것이 오너 리스크의 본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권리는 다 취하고 책임은 지지 않고 너무나도 편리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는 없어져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위에서 언급한 주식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중복 상장은 오너 일가 외에는 이익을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이도 마찬가지로 권리는 챙기고 책임지지 않는 오너 리스크의 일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 대기업에는 옥상어 구조라는 괴상한 구조가 있는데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견기업에도 있죠. 지주사가 복수의 자회사를 거느리는 구조가 있습니다. 지주사가 그룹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그림이고, 오너는 이 지주사의 지분을 보유하면서 그룹 전체를 다 소유하는 구조인데, 예를 들면은 에이치디 현대의 경우는 지주사 아래에 또 다른 중간 지주사가 존재를 하고, 이렇게 괴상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서 그 아래의 자회사들은 또 중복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주식은 그 가치가 희석되는 손해를 보고 있고요. 지주사가 존재하는 이유는 오너가 자회사를 지배할 수 있도록 오너의 편의를 위한 것 외에는 없다는 것이 팩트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오너들은 중복 상장을 통해서 돈은 최대한 땡겨오고 지주사 옥상어 구조를 만들어서 자회사를 손쉽게 지배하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여기서 해결을 해야 될 문제는 중복 상장 문제랑 경영권 승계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오너 리스크는 상법 개정을 통해서 해결이 가능해 보이고요. 가장 오래된 한국 기업의 문제이자 한 번도 칼을 댄 적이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고여서 썩기 전에 문제를 해결해야만 한다.
불법 공매도는 증권사랑 자산운용사의 문제인데 최근에 신한투자증권 천삼백억 사건이 터졌죠. 이 사건을 계기로 반드시 불법 공매도 문제는 해결을 해야 된다. 무차입 공매도가 불법 공매도죠. 이제 무차입 공매도는 아무리 경고를 하고 또 경고를 했지만 고쳐지지가 않았던 문제입니다. 어, 이를 미루어서 어, 증권사들의 매우 중요한 먹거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 네 번의 대국민 청원이 모두 성공을 했고 신한투자증권에 대한 의혹이 너무나도 강했음에도 금융당국은 신한투자증권을 언급하지도 않았고 또 조사를 하지도 않았었습니다. 심지어 공매도 전면 금지 상황에서조차도 공매도 잔고는 계속 늘어났고 이런 비정상적인 모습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증권사에 대한 문제제기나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신한투자증권 천삼백억 원 사고가 터지면서 투자자들이 제기한 의혹은 전부 맞았던 것임이 증명이 되었고, 여기서 손실 확정만 천삼백억 원인 것이지 손실로 불어날 금액까지 따지면은 어, 더 커지겠죠. 이번 사고의 배경은 신한투자증권 엘피 부서가 수익을 내는 선물 거래 과정에서 손실이 크게 불어난 것이고, 엘피 부서는 다름 아닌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 금지 상황에서 여전히 공매도를 치고 있다라는 그 주체로서 의심을 품었던 바로 그 대상인 유동성 공급자가 바로 엘피입니다. 한마디로 사고가 터지지 않고서는 절대로 멈출 수가 없었던 것이 바로 불법 공매도라는 것이고요. 정치권도 또 감독기관도 신한투자증권의 공매도는 막을 수가 없었었습니다. 투자자들이 의심을 할 때마다 민과 관이 합심을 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의혹을 일축시켜 왔었고 끝까지 공매도의 존재를, 불법 공매도의 존재를 부인하였습니다. 금감원의 이런 태도가 거짓말을 한 것인지 진짜 몰라서 그랬던 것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몰랐던 거짓말이던 확실한 거는 신뢰는 바닥에 떨어져 버렸다는 거죠. 이제는 금융당국을 믿기보다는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더 유심히 지켜보는 방법 외에는 없어 보이고요. 늘 불법 공매도의 본부라고 여겨졌었던 신한투자증권이 드디어 도마 위에 올라왔고 이들에 대한 처벌 수위는 투자자들이 납득할 만한 수준이 되어야만 할 것이다. 책임자의 경질을 시작으로 이제까지 공매도 전초기지로서의 이제까지 해왔던 히스토리가 공개되어야만 하고 불법 공매도가 앞으로 영영 근절될 수 있는 수준의 처벌이 단행되어야만 할 것이다. 앞으로 금감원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확인을 시켜줘야 되는 부분을 알려주겠습니다. 공매도 금지 기간에 엘피 부서가 공매도를 친 내용을 확보해서 투자자들이 가졌던 의혹이 사실임을 증명을 해주어야 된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번 신한투자증권 천삼백억 원 사태랑 불법 공매도랑 연관 짓는 것은 무리다 라는 의견을 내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증권가인데, 증권가는 과거에도 유동성 공급 업무를 통한 수익 창출은 없다 라고 강하게 선을 그어왔었습니다. 반면에 증권가의 주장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사건이 바로 이번 천삼백억 원 사고이고요. 이게 결국 터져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까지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이번 사건이랑 공매도랑 연결성이 없다라는 말 또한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개인 투자자들은 증권사의 유동성 공급자들이 본연의 목적을 벗어나서 수익 추구 목적성 주문을 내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불법 공매도를 행하였다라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불법 공매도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인식이 이 정도까지 올라오지 않았더라면, 혹은 불법 공매도 관련 청원이 성공하지 못했더라면 이번 신한투자증권 사태도 제대로 된 맥락 파악 없이 대충 직원의 일탈이라며 그냥 넘어갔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앞으로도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금투세를 도입해야 되느냐 마느냐에 대한 기로에 서 있는데, 금투세는 취지 자체가 나쁘지는 않지만 숨겨진 의도에 대한 의혹 때문에 투자자들은 폐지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융투자 소득에도 세금을 매긴다라는 취지고요. 들여다보면은 이상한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선진 증시에만 도입된 세금이라는 데서부터 한국 증시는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기 때문에 아직은 맞지가 않는 것이 사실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부자들에게만 걷는 세금이라더니 자세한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오히려 슈퍼 리치들은, 진짜 부자들은 세금이 감세가 되는 이중적인 부분이 발견이 된 것이고요. 이로써 투자자들의 반발이 일어났습니다. 실제로 아주 작은 일부에 해당하는 주식형 사모펀드 외에 다른 사모펀드들은 세금이 급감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고, 금투세는 민주당이 밀고 있는 상황인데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이 특히 사모펀드에 가입했던 정황이 많았기 때문에 금투세랑 사모펀드의 관계를 의심하는 눈이 많아졌고, 더 나아가서 투자자들은 공직자들의 사모펀드 가입 내용을 공개해야 한다라는 청원도 국회에 회부가 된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금투세 강행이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고요. 만약에 민주당이 버티고 버티다가 내년에 금투세를 억지로 밀어붙이게 된다면 엄청난 후폭풍을 감당해야 되겠죠. 국회의원으로서 바람직한 모습은 민주당은 상법 개정에 집중을 하고 국힘당은 금투세 폐지를 이루어낸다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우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여전히 해소 단계에선 거리가 멀지만 최소한 개인 투자자들이 문제점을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얼마 전에도 케이뱅크가 상장을 철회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개인적으로 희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증시에 대한 감시와 관리가 점점 더 타이트해지고 있다는 반증인 것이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자격이 안 되는 회사가 졸속으로 상장이 되는 행태는 근절이 되어야만 하고요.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당장 수많은 자격 미달의 회사들이 상장만을 바라보면서 자금이 수혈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무분별한 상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피해와 직결이 되는 문제다. 오늘은 몇 가지 한국 주식 투자자들이 피똥을 쌀 수밖에 없는 이유를 들여다봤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